짠! 아까 채운 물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약간 정수기 느낌이 나는 정수기 아닌 거. 못하겠다. 준비는 끝났고 오늘 뭘 할 거냐면요. 일단 친구를 만나가지고 일을 조금 한 다음에 음, 또 다른 친구 생일 선물을 같이 사고 밥을 먹으러 가볼 겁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오는 길이 조금 다소 험난했어요. 계단도 아니고 거시기도 아니고. 이제 와 있으려나? <laughs> 언제 왔어? 야, 상 줘야 되는 거 아이가 이거 진짜. 설계를 아주 잘했네. 여기 카페는 면학 분위기가 아주 잘 형성되어 있어요. 어, 비트코인 에이티엠기도 있네.
오잉?
희한하네.
빨리 찍혀. 나 저번에 혼자 봤을 때 혼자 찍.
혼자 찍었다고?
근데 버렸어.
왜?
이것도 근데 귀엽긴 한데.
보자. 그러면 최고를 빼자, 최고.
최고 빼고 이렇게 세 개?
어.
이것 봐, 이 사람 망했는데?
어, 잘 나왔는데? 어, 그러게. 아, 이렇게 되는 걸 조심해야겠네. 야, 왜 이렇게 좁아?
아, 졸라 좁아. 올려놓고. 찍힌다.
뭔가 잘 찍힌 것 같은데?
우리 얼굴은 다 나오긴 했을까?
내 말이. <laughs> 느낌 아니냐? 이거 어떻게 화면도 없을 수가 있어?
아니.
어, 나온다. 어, 나왔어.
두근, 두근.
아이씨. 어, 잘 나왔는데?
와, 잘 나왔어!
야, 잘 나왔는데? 느낌 있는데?
완전 잘 나, 우리 완전 잘 나왔는데?
완전.
보자.
<laughs> 잘 나왔어.
귀엽네.
완전. 어, 뭐야.
건너야 돼.
어.
진짜. Hello. 한국 식당 답다, 그지? 태블릿을 주네?
캐나다에서 보기 힘든.
내 말이. 스지전골 하나 시킬까?
시켜야겠다. 수지전골 하나 시키자.
그래, 그래, 그래.
마라? 마라 로제?
아.
아, 마라 먹을까?
아니, 스지가 약간 삼삼하니까.
그치. 약간 맵게.
아, 아, 잠시.
물어보자.
뭐가 더 맛있는지?
어.
그래.
약간 짤 것 같아.
밀떡 같은데? 한국 맛이야.
우리 자리가 있어.
나 돈까스 좋아하잖아.
웬만한 군인들보다 좋아하는. <laughs> 아무것도 안 찍고 나가는 것만.
이, 이거나 찍어야겠다.
이바리음.
어, 몰랐잖아.
그 가상화폐.
<laughs> 가상화폐입니다.
이바리음입니다. 근데 물고기도 좀 넣어주지.
근데 물이 없는 것 같아.
물은 있어.
아, 물이, 물이야? 아, 물이네.
여기.
아쉽네.
우와.
왜?
응, 여기 이 룸도 있어.
어, 그러네. 여기 오늘 연말 파티?
연말 파티.
<laughs> 잉배 한번 어떻게 발 디뎌?
<laughs> 가야지. 아, 옛날 너무 오랜만이잖아.
아, 추억의 잉배.
왜 이렇게 안 추워?
물에 들어가야 돼.
아, 발 담궈.
지금? <laughs> 너가 담그면 담글게. <laughs> 야, 나 근데 나 이거 부츠야.
어, 왜 이렇게 또 길어? 그 안에 길어서.
아니, 나 네모난 신발을 신고 싶은데 네모난 신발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부츠를 신었어. <laughs> 물이 저까지 갔네. 근데 들, 보여.
바다다. 이거 바닷물이야?
이거 바다야.
아, 바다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.
우리 너무, 우리 너무, 우리 너무 도시 여자 된 것 같아.
우리 상박한 삶을 살고 있었어.
초심을 찾자. 얼른 이거 겨, 조, 교감해.
이 바다 만져.
교감해, 교감. 찾아. 만져, 만져, 만져.
<laughs>
<laughs> 손 씻어, 여기.
우와.
우리 여기 그때 수영까지 했잖아.
여기 더러운 모래.
이 똥물에.
<laughs> 짜겠지?
당연하지, 먹어봐.
어. 근데 약간 먹을 만한 짬.
아, 짜. 이 똥물에, 이 똥물에.
더러운 모래. 더러운 모래.
한국 바다는 진짜 짜잖아. 이건 진짜 안 짜다.
진짜 개짜.
이 똥물에, 이 똥물에.
더러운 모래. 더러운 모래. 파인트가 십육 온스면
이만해.
그 정도는 아니야. 근데 어쨌든 두 개 시키자.
이만?
캔은 뭐 시키지?
여기 싹게 비싼 거 알지?
아니 비싸. 싼 거 시키자. Is this Sapporo?
하이.
야.
너?
어. 내가 바로바로 설거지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.
이거 의지로 되는 게 아니야?
안 되는 것 같아. 시켰지? 시켰지?
어!
하다 보면 이렇게 나왔어요.
에, 엠지인가요? 어, 나 약간 회사원 같아, 지금.
지금 회사원하고 아 아리가또.
아, 이따 다키마.
아는 일본어 이거밖에 없는 사람.
뭘 본 거야?
<laughs> 본 게 아니지.
나한테 지기 싫어하고 자존심 강하고 지적질하고.
정답 아니야? 그지?
난, 난 잘 참는데 무슨 소리.
옷이 조금 너무 악마 옷을 입고 있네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뜨거. 아, 어, 미쳤나봐. 미쳤나봐. 아, 네. 음. 음. 아, 아,
아, 추울 것 같은데.
어때요? 잭백? 아, 뜨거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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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만큼 먹을까요? 오백, 엄마, 씨. 토마토, 치즈. 도마에 자리가 없잖아요. 랩을 이렇게 도마인 척 이 정도만 넣을게요. 좀 더 넣을까? 반을 넣겠습니다. 반. 올리브 오일. 어! 치즈떼기도 넣어줘. 이쯤 되면 다 된 거거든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오씨. 이쁘게 하고 싶어. 이쁘게, 이쁘게. 완성! 음, 너무 맛있는데?